저희는 이 LH 공사에다가 땅을 제일 안 주고 싶은 사람의 한 사람이거든요. 여기 파출소가 있고 여기입니다. 여기 지금 여기 148평인가, 예, 148평인가 이런데 왜 안 주고 싶은가? <laughs> 그래서 말씀을 드릴게요.
앉아서 말씀하십시오.
저희는 요 밑에 그 원룸을 16가구 가지고 있거든요. 1인 가구 16가구. 그래서 이 148평이 16가구의 주차장으로 저희들이 허가를 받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것도 있고 저희들이 건설업을 하는데 화물차를 댈 수 있는 주차장으로 허가를 받았거든요. 남해군으로부터. 그런데 저희들이 땅값이 이 근처는 다 비싼데 LH에서 돈을 받아가지고 이 근처에 땅을 살 수 있는 데가 없어요. 예. 그래서 저 남해군의 공무원분께 묻겠습니다. 저희들이 LH에다가 이 LH 땅을 주는 거는 서민주택 사업에 지방에 사는 사람으로서 저희들이 찬성을 하고 도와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입장이 놓여 있어가지고 남해군은 우리에게 뭘 도와줄 수 있는지 그걸 물어보고 싶습니다. 16가구의 주차장이 148평에 이렇게 이제 묶어져 있고, 두 번째로는 건설업을 하고 있는데 건설업에 건설 중기를 세우는 주차장 허가를 여기에 받았고, 그런데 어떻게 남해군이 우리한테 그걸 도와주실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.
그 부분은 지금 그 주관 부서가 건설교통과 그 교통지도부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 LH에서 그 보상 협의할 시기 무렵에 그 건설교통과에 한번 더 문의를 해서 뭐 어떤 좋은 방안이 있는지 한번 조금 그 저희가 같이 한번 알아보는 그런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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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예,
예,
공무원들은 이런 말 하긴 좀 뭐한데 주민이 뭐가 필요해서 물으러 가면 주민은 뭔가 모르게 많이 다급하고 답답한데 그게 본인이 알기 때문에 정강문도 불구경하고 있으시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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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까지 모든 공무원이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가지고 들어가셔서 연구 좀 해보시고
예.
네, 그러면
저희들한테 답변을 좀 주시라.
그 성함하고 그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저희들이 그 해당 부서하고
그러면 예,
아,
예.
전화번호하고 이름을 적으면 될 것 같아요.
그거는 그 전에 제가 전화를 한 받았고, 그 이영태님 맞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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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그 제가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, 그거는 일단은 지금 다음 주까지 급하게 해야 될 부분이 토지 소유자들이 이제 뭐 그 부분이 만약에 그 된다 하면은 뭐 동의라든지 토지 소유자를 한번 정해야 되는 부분이 어찌 보면은 좀 큰 부분이고요. 지금 이제 그 절차가 끝나고 나면 그 부분을 LH 측하고 한번 협의해보고 일단 3자가 그건 협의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
예.
왜냐하면은 또 건설교통과도 있고 지금 LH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토지 소유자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거는 저희가 한번 더 확인을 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직접.
그러면 지금 남해군이 그 답변을 해야 저희가 여기에 말하자면 감정을 해달라 말씀드릴 수가 있지.
예.
만약에 그 남해군이 협조를 어떻게 하겠다라는 대안이 없이는 지금 이 근처에 땅값이 말하자면 너무 비싸가지고 그 법이 정하는 200m 안에 LH가 주는 돈으로 땅을 살 데가 없습니다.
예. 예.
그만한 평수도 없고. 그러니까 그 점을 남해군이 해결해 주신다면 저희는 이렇게 도와드릴 수가 있는데.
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그 부서의 주관 부서라면 저희가 그 법을 다시 연구해서 그 당시에 조금 더 확인했었는데 주관 부서가 일단 아닌 관계로 주관 부서하고 LH 그 보상부하고 그 아까 토지 소유자 분의 어떤 이런 사항을 확인해 가지고 좀 잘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
예. 예, 그래가지고 대안을 찾아주시면 저희들도 이 지역에 사는 사람으로서 또 밥 먹고 살만한 사람인데 국민의 덕분으로.
예. 예.
근데 이런 일이 있을 때 빨리 저희들이 협조를 해야 되는데 이게 말썽의 소지가 정말 안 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그 국민이 모르는 그런 걸 저희가 안고 있기 때문에 어려움을 안고 있기 때문에.
예. 예. 저희가 그 부분은 충분히 저희가 숙지를 하고 있고 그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알고는 있습니다.
네, 잠시만요.
저도
죄송합니다.